여기가 암흑의 무덤. 뭔가 으스스하고 하네.
이 영지의 주인인 델론즈는 세븐나이츠 중에 한 명이지만 그를 존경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 그가 산자를 싫어하는 죽음의 군주이기 때문이야. 그가 다스리는 스키아란 도시는 과거에 아스트 대륙에서 가장 번영한 도시였지만 지금은 죽은 자들의 도시가 되어버렸어. 전에는 무작정 산자를 죽여대지는 않았지만 지금은 마치 무언가에 홀린 것 같이 변해버렸어. 아무튼 델론즈를 피해 움직이는 게 좋아.
어서 지나가는 게 좋겠어. 카린, 왜 그래?
어, 미안. 잠깐 어지러워서. 이곳에 영혼들이 소용돌이치고
카린!
파괴 신.
카린! 정신 차려!
모두 주변을 봐줄래? 언데드들이 몰려오고 있어.
언데드 사냥이라 나쁘지 않겠군.
싸울 수밖에!
꺼져라! 죽음을 잊은 망자들이여!
크리스가 나타나자 언데드들이 물러났다.
어, 크리스님.
너는 루디와 함께 있던 녀석이고 죽음의 군주가 너희들을 찾아내기 전에 여기서 나가는 게 좋을 거다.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째서 자신의 기사단을 몰살시킨 겁니까?
대답할 필요는 없다. 어쨌건 루디를 봐서 못 본 걸로 하겠다. 어서 물러가라. 진실은 내가 밝힌다. 반드시.
자, 엘린, 엘렌, 이 목걸이에 대해 말해보실까?
너도 그림자단의 맹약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 않나? 우리가 절대로 말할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을 텐데.
과연 그럴까? <laughs> 헬렌이야, 날 좀 도와줘야겠어. 스니퍼는 내가 적어주는 물건들을 조달해줘. 에반하고 카린은 잠시 근처 산책을 다녀오도록 해. 돌아올 때쯤이면 이 두 아가씨들이 무척 친절해져 있을 거야.
설마 나쁜 짓을 하려는 건 아니겠지?
그럼 아주 즐거운 일을 할 거야. 저것 봐. 벌써부터 좋아하는 표정인데?
안 돼!
몸은 좀 괜찮아졌어?
어, 이제 괜찮아. 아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이 땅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가슴의 고동이 멈추지 않는 느낌이야. 그리고 멀리서 크리스님이 다가오는 것을 느끼고 나서는 더 심해졌고.
크리스님은 왜 우리를 구해줬던 걸까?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그가 이성적으로 행동하고 있다는 건 알 수 있었어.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를 살려두진 않았겠지.
나도 그렇게 느꼈어. 크리스님이 자신의 단원들을 모두 죽였다는 소문은 거짓이었던 것 같아. 그도 빛을 섬기는 자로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던 세븐 나이츠였어. 역시 이번 일들은 뭔가 이상해.
에반,
일단 우린 목걸이에 대한 정보부터 확실히 알아야 해. 돌아가 보자, 카린.
딱 맞춰왔네, 에반. 이제 직접 물어보도록 해. 대답해야지, 우리 이쁜이들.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 에반님.
아, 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이렇게 된 거지?
궁금해?
아, 아니, 괜찮아. <clears throat> 그럼 이 목걸이에 대해서 알고 계신 것이 있습니까?
그 목걸이의 금속은 신의 힘을 담기 위해 만들어진 특수한 금속입니다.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비밀 종파의 유물이죠.
신의 힘? 그건 누구를 뜻하는 거죠? 여신님의 힘입니까? 그렇지 않다면 파괴신의?
저희는 말단이기에 자세한 정보를 열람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신의 힘을 담는 금속이라니.
이런... 그럼 이제 어쩌지?
이 두 사람의 말이 사실이라면 앞으로 어떻게 할지 좀 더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 일단 암흑의 무덤에서 벗어나서 가까운 마을로 가자.
네가 말한 악마의 힘이란 것이 이곳에 있나?
더 깊숙한 곳에 있다. 강력한 힘이지. 죽음마저 극복할 수 있을 정도로. 만약 그 힘을 손에 넣는다면 너와 루디의 싸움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 거야.
왜 날 돕는 거지? 너에게 무슨 이득이 된다는 거냐?
이 땅을 봐. 한때는 모든 영지 중에 가장 찬란했던 스키아가 있었지만 어둠의 힘이 땅을 오염시켜 어떤 생물들도 살 수 없는 곳이 되었다. 그 근원인 악마의 힘을 없애지 않는 한 이 땅은 살아날 수 없어. 하지만
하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악마의 힘을 봉인하고 있는 고대의 사원은 오직 빛을 섬기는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다. 난 들어가지 못해.
간단히 말하면 날 이용하겠다는 거군.
그렇게 되겠지. 서로에게 이득인 일이 아닌가.
델론즈,
뭐지?
날 배신할 생각은 하지 마라. 그때 루디보다 널 먼저 처리해버릴 테니까.
<laughs> 기억해둬라. 네가 악마의 힘을 지배하려 하는 만큼 악마의 힘도 널 지배하려 할 거다. 악마의 의지가 널 집어삼킨다면 그때는 내가 널 처리하겠다.
하찮군.
크리스는 별다른 말도 없이 혼자 사원의 안으로 들어갔다.
누가 감히 어둠의 힘을 탐하는가? 누가 감히 내게 맞서는가?
보아라. 너의 종말이 날개를 펴고 내려왔다.
네 마음속 두려움에 굴복하라.
재수없는 얼굴이야. 꺼져라!
크리스가 루디를 공격하자 루디는 연기처럼 사라졌다. 그러자 제단의 위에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구슬이 나타났다.
이것이 악마의 힘. 내게 복종하라!
크리스 녀석 생각보다 쉽게 악마의 힘을 지배했고. 뭐 상관없어. 계획대로다.